예, 여기는 강원도 평창, 평창 쉼터 저희가 제작해갖고 설치할 장소인데요. 음, 여기는 콘크리트 매트, 콘크리트 매트를 활용해서 기초를 할 거예요. 접추 매트 깔고 그 위에서 콘크리트 매트를 하나, 일곱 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음, 기역자형인데 좀 변형된 기역자로 돼 있어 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지금 깔아 놓은 거예요. 내일 상차에서, 쉼터가 내일 상차에서 모레 하차가 들어오기 때문에 오늘 늦은 시간까지는 제가 어떻게든 맞춰놨네요. 그래도 다행히. 아, 여기는 정화조 공간, 뒷공간을 한 이 미터 정도 띄웠어요. 정화조를 묻으시고 여기다 나중에 창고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여기 띄워드렸고, 기역자형이 약간 변형된 거, 붙은 기역자 한 이 미터 정도가 붙었고, 이게 사 미터에 사 미터에 육 점 삼 미터, 사에 삼, 육 점 삼에 삼 점 삼, 그렇게 해서 열 평 삼십삼 앱에 맞춰 놓은 거예요. 이쪽이 가로가 삼 점 삼 미터, 세로가 사 미터, 여기가 가로가 삼 미터, 세로가, 가로가 삼 점 삼 미터, 세로가 육 점 삼 미터. 요 간격은 대략 이 미터 간격으로 해놓은 거고요. 요 위에 주춧돌이 올라가려고 주춧돌 몇 개 올라가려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하나 정도 들어가네요. 스물하나. 아무래도 체중심 무게가 있다 보니까 좀 많이들 넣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상부부터 스무 개가 들을지 스물한 개가 들을지 몰라서 일단 막 스물한 개 맞춰서 갖고 오긴 했는데, 일요일날, 월요일날, 일요일날 상차하고 월요일날 와서 아침에 깔아놓고 수평 맞춰서 설치하면 되는 거예요. 예, 저희가 여기 진입로가 산골짜기다 보니까 개울물이 내려와서 이 도로가 많이 유실돼 가지고 지금 도로 진입로도 싹 좀 다시 정리한 거예요. 일이 좀 서툴러서 그런지 말끔 안 나오네. 예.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퇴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